안녕하세요. 아나맘 수연이에요. 오늘도 우리 아이의 지성과 감성, 인성, 창의성 모두 자극할 만한 좋은 책을 데리고 왔어요. 이 책 역시 누리교육과정의 지도에 따른 분류 그래프를 참고해서 선정한 좋은 책인데요. 바로 이 책, 무지개 물고기와 신기한 친구들이에요. 마르쿠스 피스터의 무지개 물고기 시리즈의 가장 마지막 작품으로 1994년에 출판한 무지개 물고기는 워낙 유명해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무지개 물고기가 모험을 하면서 용기를 얻는 과정을 그렸는데, 그 과정에서 해저 깊은 곳에만 사는 신비한 친구들을 만나볼 수 있고요. 또 아이들이 이 사회에 살아가면서 서로 이해하고 도와주는 관계에 대해서도 배울 수 있을 거예요. 스토리를 살짝 소개해 드릴게요. 무지개 물고기가 반짝반짝 빛나는 비늘을 친구들에게 모두 나눠주는 바람에 단 하나만 갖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것마저 바다 깊은 곳에 떨어뜨리는데요. 세상에 단 하나뿐인 비늘을 찾기 위해 절벽 아래로, 깜깜한 바다 밑으로 헤엄쳐가요. 거기에서 처음 만난 친구들이 함께 반짝이 비늘을 찾아주는데요. 자기와 생김새도 다르고 무섭게 생겼지만 우리 무지개 물고기를 도와주는 좋은 친구들이에요. 이 책은 홀로그램이라는 특수한 인쇄 기법을 사용해서 반짝반짝 빛나는 게 정말 예뻐요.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겠죠? 무지개 물고기와 신기한 친구들 함께 읽어보시고 우리 아이들이 다양한 심해 어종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또 주위 친구들과의 관계에 대해서도 생각해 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